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키워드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반값 임대료입니다. 서울시는 팔월부터 신성장 분야 스타트업 임직원들에게 주거비용을 지원하는 창업가 주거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. 올해 처음 시작하는 서울시 창업가 주거지원 사업은 두 가지 형태로 지원되는데요. 먼저 시가 지정한 셰어하우스에서 일 년간 임대료를 반값만 내고 거주할 수 있습니다. 역삼동과 이태원동, 후암동에 있는 셰어하우스는 건물 내에 작업실도 마련돼 있어 업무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 현재 거주하는 곳에서 월 임대료를 오십 퍼센트 지원하는 주거 바우처를 지급합니다. 서울산업진흥원 인베스트 서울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지원 기간 동안 범죄에 연루되거나 서울 밖으로 주소지가 변경되면 지원이 종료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는 농산물 꾸러미입니다. 지난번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지원하기 위해 학생이 있는 가정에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임산부에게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는 지정된 온라인몰에서 월 최대 두 번, 회당 삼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주문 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면 됩니다. 올해 일월 일일 이후 출산한 산모나 현재 임신 중이면 신청 가능합니다. 오는 육 일부터 서울 농부 포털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십이월까지지만 선착순 접수로 조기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는 도시가스입니다. 삼 년 만에 서울 도시가스 요금이 조정됐습니다. 우리가 내는 도시가스 요금은 도시가스 사업자의 소매 공급 비용과 원료비, 도매 공급 비용이 합해진 금액입니다. 이 중에서 소매 공급 비용이 인상된 건데요. 행여나 가스비가 올랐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요금 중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천연가스 원료비가 낮아지면서 전체 요금은 평소보다 십이 퍼센트가량 낮아졌다고 합니다. 시는 기온 상승으로 가스 판매량이 줄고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겹치자 소매 공급 비용 인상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클릭키워드였습니다.